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얼마 전 하나은행 채용 공고가 뜨고 오늘은 드디어 우리은행까지 채용 공고가 떴어요. 이번에 평소보다 좀 은행들이 공고가 빠르게 뜨는 것 같아요. 반가운 소식이니까 빨리 원서를 써서 넣으셔야 되고요. 우리은행은 특히 더 반가운 게 있죠. 바로 금융 필기시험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늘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게 메이저 은행들은 늘 필기시험이 있었다. 내가 경제나 금융은 꽝이야. 그래서 부담스러운 학생분들이 많은데 우리은행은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류 합격하면 면접 3번을 보면 돼요. 물론 면접 3번이 만만치는 않지만 그래도 필기시험에 자신 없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은행이죠. 우리은행도 저희 학생들이 지금 매분기 합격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오늘 자소서 분석을 해드리는 걸 보고도 은행뿐 아니라 여러 가지 취업 부분에 있어서 내 지금 전략을 다시 설정하고 싶다, 방향성을 다시 잡고 싶다, 지금 내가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궁금한 학생들은 찾아오세요. 찾아오시면 제가 상담하시면서 차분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희 학생들이 반가운 소식을 전한 건데 너무 반가워서 올려봤고요. 우리은행은 1899년에 설립된 대한민국 최초의 민족 정통은행이고요. 그리고 공공기관, 대기업, 대학교, 병원, 지자체 등 기업금융의 강점이 있습니다. 은행들마다 각자 특색이 있어요. 과연 내가 지원하는 은행은 어떤 특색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계시는 게 자소서뿐만 아니라 면접 때도 또 활용하기 굉장히 좋으니까 꼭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무를 보시면 이제 기업금융, 개인금융, 지역인재로 나뉘어져 있는데 기업금융이 지금 세 자릿수를 뽑아요. 개인금융은 이제 두 자릿수, 근무지역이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쪽을 기업과 개인으로 나누고 다른 지역은 다 지역인재로 뽑고 있어요. 그런데 지역인재 같은 경우에는 지원하고자 하는 해당 지역 소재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입행 후에 해당 지역에서 계속 근무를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미래 계획을 잘 설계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원 기한은 3월 18일 18시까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자소서로 들어갈게요. 자소서는 4가지 항목인데 글자 수 제한이 각각 있어요. 첫 번째 항목은 뭐냐면 우리은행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희망하는 직무와 연관하여 서술하고 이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한 항목입니다. 지원 동기와 은행원으로 갖춰야 할 역량을 위한 노력을 각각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면 돼요. 지원 동기는 원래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를 나누어 풀어내는 것인데, 자, 우리은행에 지원하게 된 동기라는 문구가 있고 희망하는 직무와 연관이라는 워딩이 있죠. 그래서 그냥 이거는 지원 동기를 적으면 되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포함한다. 일단 기업 지원 동기의 경우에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되는데, 아무래도 성장, 도전, 비전, 최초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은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직무 지원 동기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경험에 기반해서 나의 이런 이런 경험이 은행업에 대한 이제 관심도를 높이고 전문성을 구체화시켰다라는 느낌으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풀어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이를 위한 노력의 경우에는 당연히 1차적으로는 금융 관련 전문성 향상 뭐 이런 소제목으로 금융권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기 위한 노력들을 컴팩트하게 풀어내면 돼요. 근데 그러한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커뮤니케이션 역량, 협상력 등의 캐릭터적인 역량 중에 은행원 업무에 필요한 것 하나를 선정해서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신 노력을 경험을 기반으로 컴팩트하게 풀어내면 됩니다. 자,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설팅 통해서 만든 마스터 자소서에서 지원 동기를 먼저 풀어내고, 그리고 금융 전문성 향상 경험을 풀어내거나, 그런 경험 없는 학생 되게 많죠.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협상연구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협상력 강화를 위한 굉장히 체계적인 활동이에요. 그래서 은행원 업무 하는데 협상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협상연구회 기반 협상력 향상 경험을 작성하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목. 우리은행의 핵심 가치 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를 선택해서 그 이유와 해당 가치를 실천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핵심 가치가 고객, 신뢰, 전문성, 혁신 이렇게 있어요. 자, 이거는 핵심 가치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관련 경험을 스토리텔링 하면 됩니다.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상황 제시, 문제점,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얻게 된 역량의 순으로 풀어내는 거예요. 상황을 바로 제시해야 돼요. 앞에 여러분들이 어떤 의견을 제시하는 거는 별로 채용 담당자한테 관심이 없고 가독성을 저하시킵니다. 바로 두화식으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점이 뭔지를 구체적으로 말을 해야 돼요. 이게 문제점이 구체적이지 않으면 사실상 그 글의 뒷부분을 읽어볼 아무 힘이 생기지 않아요. 문제점이 있어야 이걸 어떻게 해결했을까라고 이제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몰입하게 되고 흡입력이 생기니까 문제점을 탄탄하게 적는 게 전체 글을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이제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수행한 걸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되고요. 자, 그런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혁신을 선택한다면 저희 컨설팅 통해서 만든 마스터 자소서에서 이제 혁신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요? 기존 제도나 시스템을 개선했던 경험을 풀어내면 되죠. 얘네들이 하는 얘기를 처음에 받아줘야 돼요. 받아주지 않으면 채용 담당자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생각을 많이 하게 하면 읽기가 싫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받아줍니다. 우리은행의 핵심 가치 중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혁신이라는 가치입니다. 관련하여 라고 적고서 이제 혁신 관련된 경험을 그대로 붙여놓으면 됩니다. 자, 다음 항목. 의견이나 가치관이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본인만의 차별화된 방법을 경험에 기반해서 작성하는 항목인데요. 이것도 관련 경험을 스토리텔링 하는 거죠. 상황 제시, 문제점 이렇게 스토리텔링 하는 건데, 다만 이런 항목에서 중요한 거는 단순히 아이디어를 내어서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맞춤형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어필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스터 자소서에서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을 풀어내면 되는데, 이게 저희가 이제 만들 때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단순히 갈등 상황을 아이디어를 내서 해결했다. 그러면 안 되겠죠. 이게 아이디어를 보는 항목이 아니잖아요. 왜 협업, 소통, 커뮤니케이션 이런 워딩을 제시했겠어요? 이거는 그 해당 갈등 상황에서 맞춤형, 정확히 딱 맞는 전략적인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발휘한 거를 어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단순히 아이디어를 발휘해서 해결했다. 그러면은 이제 부실해지죠. 자, 마지막. 본인의 성격, 역량 중 은행에 근무함에 있어 가장 자신 있는 부분과 가장 자신 없는 부분에 대해 작성하는 항목입니다. 자, 이거는 기존의 장단점 항목이 있으면 해당 항목을 활용하는 게 좋죠. 그래서 기존에 장단점 항목이 있다면 사실상 여기 워딩 중에 은행에 근무함이 있어. 이거는 사실은 이제 무게감이 없는 워딩이다. 여기서 이제 은행 쪽에 맞춰서 낸다는 의미로 뭔가 일을 더 하려고 만든 워딩이기 때문에 이런 문구에 신경 쓸 게 아니고요. 그냥 장점 부분 쓸 때 어떤 어떤 부분이 저희 장점입니다라고 되어 있는 문장이 있다면, 자, 은행 업무에 있어서 필요한 역량 중 추진력이 자신 있는 부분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풀어내면서 장단점 기존에 만든 걸 그냥 붙여놓으면 됩니다. 자, 단점의 경우도 같은 요령으로 작성하면 돼요. 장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점을 관련 경험 스토리텔링과 함께 작성하고 단점이 뭔지 그리고 개선 의지를 간략하게 풀어내는 게 모양이 제일 좋아요. 내가 잘났다는 얘기를 입증하는 경험을 넣는 게 맞죠. 근데 내가 못났다는 얘기를 입증하는 경험을 넣는 것도 글이 방향성이 없어. 되게 이상하고 이제 아무 흐리멍텅한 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명심하셔서 장단점을 작성하면 되고요. 저희 학생들 장단점 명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걸 쓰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은행 채용 공고 살펴봤습니다. 실기시험에서 조금 프리해진 은행, 하나은행과 우리은행 이 두 가지가 시작하자마자 지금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집중해서 쓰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 경기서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인사이트를 넓히고 싶으신 분들, 또는 이제 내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지금 내 자소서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평가받고 싶으신 분들, 내가 어느 정도 기업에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진단받고 싶으신 분들은 취업 상담 찾아오세요. 상담 찾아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취업에 대한 궁금증을 전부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은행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과 얼굴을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